짠! 자, 그램을 열어보면 여기 안에 이렇게 화면 보호용 부직포 같은 게 들어있어요. 십육 인치라고 써있죠. 아까 제가 언박싱 하면서 설명서에서 보게 된 지문 인식, 이, 이 전원 부분이에요. 그냥 이 전원 부분에서 지문 인식이 되는 거죠. 지금은 제가 아직 암호를 안 걸어놨으니까 바로 켜질 텐데 나중에는 비밀번호 대신에 지문을 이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불이 반짝 들어와요. 자, 제가 사실 회사에서 한번 켜봤어요. 그리고 얘를 세팅을, 세팅을 한번 했어요. 얘가 윈도우가 안 깔린 그냥 컴퓨터예요. 그래서 처음에 키면은 윈도우를 설치해 사진 같은 그냥 화면이 떠요. 윈도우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어머, 와이파이를 먼저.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십육 인치인데도 불구하고 컴퓨터 자체는 되게 작게 나왔어요. 보면 베젤이라고 하나요? 엄청 얇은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 키패드도 있는 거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 마우스 부분도 되게 커졌어요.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엘지 노트북, 삼 년인가 사 년에 샀던 노트북인데 얘도 십오 인치일 거예요. 보면 알겠지만 화면은 여기가 더 커. 근데 컴퓨터 자체는, 아, 지금 물론 화면이 핸드폰이라서 약간 왜곡진 느낌도 있는데 하여튼 보면은 오늘 삼월 이십오일 맞네. 보면은 이 마우스 키패드 봐봐요. 엄청 조그매요. 이 친구는 약간 맛이 갔어요. 키패드가 고장이 나가지고 몇 개가 안 눌려. 그래서 내가 키보드를 붙여서 사용했는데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새로 샀습니다. 하여튼 그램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그램이라고 써있어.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넷플릭스 틀어봅시다. 펜을 더 사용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컴퓨터에 깔린 게 아무것도 없어서 일단 넷플릭스를 틀었어요. 근데 나는 얘 왜 안 돼? 왜 꼭 누르고 해도 안 되지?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손으로 잘 되죠? 스마트폰처럼 실제로 보면은 일반 우리 스마트폰 사용하는 것처럼 굉장히 스무스하게 얘가 넘어가요. 내가 좋아하는 셜록.
소리가 꽤 커요. 그리고 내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는 얘를 엘지 삼육공의 자랑 뒤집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어, 자동 회전이 돼가지고 화면이 계속 이렇게 나와요. 옆에서 보면 얘가 이렇게 꺾여 있죠. <laughs> 근데도 잘 나오고 있고, 네, 뒤를 눌러봤을 때 키보드가 그렇게 눌리는 것 같지 않아요. 심하게. 그리고 이렇게도 되고, 음, 이렇게 하면 또 가로로 이걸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손목이 아파요. 이렇게 뒤집으면 또 이렇게 알아서, 알아서 돌아가요. 스마트폰 자동 회전처럼 알아서 바뀌고, 그리고 얘를 또 이제 완전히 접어서 태블릿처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서 이걸 눌러도 뭐가 안 눌려. 태블릿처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태블릿 모드로 사용하면 여기 이렇게 누르면 알아서 키보드가 나와요. 여기 보면. 하여튼 좋은 거는 영상을 볼 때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거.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림판 없나? 자, 됐다. 이게 그림판이 그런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 강약 조절하는 게 여기서는 안 되네요. 그림판은 원래 안 되나? 허접해서. 강약 조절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다른 포토샵이나 뭘 깔아봐야 할 것 같은데? 아, 맞아. 그리고 중요한 걸 안 할 뻔했어. 지금 보면 이 부분이 지문 인식이 되잖아요. 전원이 플렉스 시프트 부분을 반으로 나눠가지고 이 자리에 지문 인식이 돼 있어요. 이 자리인가? 근데 약간의 불편함이 있겠죠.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거는 알고 계시면 또 좋으니까. 얘는 이렇게 옆에 보면 이어폰, 그리고 C타입 두 개 충전하는데 C타입 두 개, 반대쪽 보면 여기가 외장 메모리? 외장 메모리 넣는 슬롯이고, 이거는 컴퓨터가 자는 건데 뭐지? 모르겠다.
그렇고 얘는 우리 일반 유에스비 꼽는 부분이에요. 컴퓨터가 얇으니까 유에스비가 바로 앞 밑으로 살짝 벌려서 꽂게 돼 있어요. 신기하죠? 나의 그램 언박싱은 여기까지. 비전문가의 그램 언박싱. 안녕.